네, 쉽게 투자가 가능하십니다. 임대 수익이 상당히 높다고 보게 되는 거죠. 부동산 관련 혜택은 주로 세금 혜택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게 양도소득세를 유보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텐 thirty-one exchange를 통해서 현금 흐름을 극대화시킬 수도 있습니다. 건물의 감가상각까지 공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미국 내 사람들의 움직임을 파악하라. 저는 그 부분을 강조하고 싶은데요. 어느 지역에 인구가 지금 몰리고 있고 어느 지역에 인구가 빠지고 있는지, 현재 미국 부동산에 어떤 유형의 부동산이 뜨고 있는지, 어떤 종류의 부동산이 지고 있는지, 인구는 어디로 몰리고 있어서 어느 마켓이 지금 활성화되고 있는지, 현재 미국 부동산의 트렌드를 읽으셔야지만 정확한 투자 흐름을 파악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 결과에 중시되는 투자에 무조건 투자를 하시지 마시고 일단 부동산의 기본 원리에 충실하시고 스스로 공부하시고 전문가가 되시기를 바라고요. 부동산 기본 원리에 충실하실 때 반드시 성공적인 투자의 결실을 맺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